안녕하세요. 브이아이타점입니다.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오토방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판타지오도 당연히 말씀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판타지오 앞서서 오토트레이딩 정보소통방 해서 저희가 팀방이라고 칭합니다. 팀방이라고 칭하는데 이렇게 이제 다양한 정보들을 올려드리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수 가능 신호를 드립니다. GST 진입했죠. 오늘 진입을 해서 점심시간쯤에 5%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보이시죠? 전량 수익 마무리 해주세요. 플러스 5% 정도, 플러스 5% 정도 수익을 받고요. 그리고 여기서 멈추지 않고 이제 셀트리온 이제 단기 스윙, 이제 짧은 거 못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고려해서 다른 신호를 드리고, 그리고 3S 한번 진입해서 플러스 3에서 4% 수익이 나옵니다. 밑에 내려보시면 VI 발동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3에서 4% 전량 수익 마무리. 그리고 내리다 보면 하이드로 리튬 진입했고요. 리튬 강했죠. 그리고 GST 다시 한번 재진입합니다. 누적 플러스 9% 수익 내고 GST 재진입하면서 플러스 4에서 5% 수익권 마무리해요. 그리고 현재 시외에서 판타지오죠, 이거는 시외에서 보시면 2에서 3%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시간외에서. 그죠? 이 상황이기 때문에 내일 이제 어느 정도 4% 정도는 수익을 최소 챙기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오늘 이제 수익, 누적 수익 이렇게 챙겨놓고, 저희는 하루 팀방에서 목표 수익률이, 누적 수익률이 플러스 10% 정도 잡고 있습니다. 솔직히 시장이 좋지 않아도 섹터만 잘 읽으면 할 수 있다라는 거 제가 하나하나 하루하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저희 이제 수익 나신 현황을 보여드리고 이렇게 보내주세요. 보시면 3S 수익 봤다, 뭐 이렇게 해서 수익 봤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다른 거 이제 판타지오가 아니죠. 그 GST 진입하신 분들 GST 100주 매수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재진입했는데 팔아버렸대요. 그래가지고 수익을 더 크게는 못 보고 이 정도 수익을 보신 이런 현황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판매 내역 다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팀방에 들어오시면은 하루 누적 수익률 이 정도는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어서 이제 판타지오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판타지오 현재 상한가죠. 판타지오. 근데 상한가 이유를 이제 아무래도 다들 찾아보시려고 할 텐데, 이거는 저번 주에 나온 기사일 거예요. 저번 주에 나온 기사인데 보시면은 유상증자 관련해서 상승하는 건가, 아니면은 뭐 지금 보이그룹 뭐 있더라고요. 뭐 어디 그룹이었죠? 루네이트? 루네이트 2집 발표를 했는데 뭐 이걸로 인해서 오르는 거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세요. 정리해보면은 기본적으로 많은 분들이 유상증자 그리고 루네이트 2집 앨범 발표. 근데 여기를 자세히 보시면 드라마 제작사를 위해서 유상증자를 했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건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유상증자를 한 이유가 드라마 제작에 투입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드라마가 의녀 대장금이라고 해서 기존의 대장금이 엄청 흥행했잖아요, 예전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흥행 가능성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있을 거고, 146억 원의 유상증자예요. 근데 판타지오 시총 보시면 506억입니다. 유상증자 146억. 그러면 어떻게 보면 3분의 1이에요. 그쵸? 3분의 1보다 더 크죠? 그 엄청난 금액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 기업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어느 정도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진입한다라고 하면 1분봉을 보고 이렇게 지지저항선 그으면서 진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뭐 한 2에서 3%만 계속 깔짝깔짝 먹는 거죠. 그런 거 아니고서 길게 뭐 오버나이트 한다 이런 거는 뭐 크게 한 방을 노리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저랑은 성향이 안 맞으셔서 굳이 이렇게 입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희는 한 방이 아니라 팀방은 안전하고 꾸준한 수익이 목표. 한 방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제주반도체 이런 것도 짧게 짧게 먹고 팔지 그거를 다 먹을 생각은 절대 안 해요. 욕심을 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진정한 재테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댓글에 제가 링크를 하나 남겨놓을 건데 댓글 링크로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무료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보시고, 지금 내가 너무 힘든 상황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입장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